방송하자. 뭐라고? 응? 잠 온다고? 빨리, 빨리 끝나고 가자고? 아니, 인사하고, 어이구, 돌아서서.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오일입니다. 센터장 지한입니다. 오늘도 저희 아미가 나왔습니다. 아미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아니, 서서, 서서 한다고 오늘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력으로는 오월, 구월 이십일입니다. 신축일 소날이네요. 토, 토요일이고요. 일 년 중 이백팔십팔 번째 되는 날입니다. 탄생화는 오늘이 Sweet Basil입니다. 좋은 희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탄생석은 Aventurine Quartz라고 합니다. 시월달 탄생석은 오팔이고요. 탄생목은 단풍나무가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 일어났던 일들 한번 보겠습니다. 천구백구 년 지방지인 경남일보가 창간을 했습니다. 지방지로는 최초입니다. 경남일보가 천구백구 년 창간했고요. 천구백육십삼 년도 박정희 제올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제이십 대 대통령입니다. 제오 대 대통령으로 박정희 대통령이 당선됐습니다. 제오 대 대통령 선거를 선출하기 위한 선거가 있었죠. 육십삼 년 시월 십오일에 직접 선거 방식으로 치렀습니다. 본 선거에서 민주공화당의 박정희 후보가 민정당의 윤보선 후보를 꺾고 당선됐습니다. 박정희 후보와 윤보선 후보의 득표 차이는 역대 일 위 대통령 후보와 이 위 대통령 후보 간 득표차 중 최소인 십오만 육천이십육 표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때 박정희가 뒤에 섬뜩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도입니다. 소양강이란 소양강 그 처녀란 노래가 있듯이 소양강댐이 준공됐습니다. 동양 최대의 사력댐 소양강 다목적댐이 착공 육 년 육 개월 만인 칠십삼 년 시월 십오일 준공됐습니다. 북한강의 지류인 소양강댐은 국내 최대 규모로 춘천 동면 월굴리와 신북면 천천리 사이에 소재합니다. 규모는 댐 높이가 무려 백이십삼 미터고요. 제방 길이가 오백삼십 미터, 총 저수량이 이억 이십구억 톤, 유역 면적이 이천칠백 헥타르, 만수시 수면 면적이 육십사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총 공사비는 삼백십팔억 칠천만 원. 그때 당시만 해도 이 환율이 엄청나죠. 연 육백만 명이 동원됐고요. 담수가 천구백칠십이 년 십일월 시작됐고 발전 설비가 완비됐습니다. 소양강댐 유역은 이백칠십삼 킬로미터로 북한강 유역 면적의 사분의 일에 달하기도 합니다. 만수까지는 이 년이 소요되는데 수몰 지역은 춘천시 양구군 인제군의 상계군 육개면 삼십팔 개리가 되겠습니다. 소양강댐 건설로 사천육백 세대가 이주를 했고요. 약 이천칠백 헥타르의 논밭이 수몰됐고 소양강댐은 천구백칠십삼 년 십일월 일일 산업 발전을 시작하게 됩니다. 기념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시월 십오일인데요. 대학교 개교 기념일이 맞습니다. 서울대학교 개교 기념일, 성균관대학교 개교 기념일, 전북대학교 개교 기념일, 우송대학교 개교 기념일, 육군대학교 사-, 사관학교 개교 기념일, 평택대학교 개교 기념일, 인천시민의 날, 인, 이, 세계 손씻기의 날, 세계 흰 지팡이의 날. 시월 십오일은 흰 지팡이의 날로 아주 오랫동안 흰 지팡이는 이 시각장애 사회적 보호와 안전보장 자립을 상징해 왔습니다. 이러한 상징적인 의미를 담아서 천구백팔십 년 세계 시각장애인 협회에서는 시월 십오일을 흰 지팡이 날로 공식 제정하고 각국의 흰 지팡이 헌장을 선포했습니다. 흰 지팡이 헌장은 첫째, 흰 지팡이는 시각장애인의 길을 찾고 행동하는데 가장 적합한 도구이며 시각장애인의 자립과 성취를 나타내는 전 세계적인 공인된 상징이다. 첫째, 흰 지팡이는 장애물의 위치와 지형의 변화를 알려주는 도구로 어떠한 예상치 않은 상황에서도 시각장애인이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해주는 도구이다.
첫째, 누구든 흰 지팡이를 동정을 불러 일으키는 대상으로 잘못 이해해서는 안 될 것이다. 첫째, 흰 지팡이를 사용하는 시각장애인을 만날 때에 운전자는 주의해야 하며 보행자는 길을 비켜주거나 도움을 청해오면 친절하게 안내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흰 지팡이는 시각장애인의 마음 놓고 활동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해주는 또 하나의 표시인 것입니다. 첫째, 모든 나라의 국민은 시월 십오일을 흰 지팡이 기념일로 제정하여 매년 시각장애인의 권익보호와 복지 증진에 올바른 지식을 전달할 수 있는 다채로운 행사를 개최해야 합니다. 특히 시각장애인 시설과 단체는 흰 지팡이에 즈음하여 운전자와 보행자가 시각장애인을 보호할 수 있는 인식 계몽의 교육을 실시해야 한다. 첫째, 모든 인류는 흰 지팡이가 상징하는 의미를 정확히 인식해야 시각장애인의 신체를 보호하고 심리적 안전을 위해 제반 조치를 적극적으로 강구해야 하는 것이다 하는 흰 지팡이의 헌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체육의 날입니다. 국민의 체력 향상을 위해 각종 체전과 아울러 올림픽 이상을 구현하기 위해 지정한 날이기도 합니다. 또한 오늘은 문화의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 주변에 생일 맞는 분 하나 보겠습니다. 아, 군인입니다. 전두환이하고 짝짝꿍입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시월 십오일 나신 허화평입니다. 경상북도 영일군 장기면 계원리에서 출생했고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 소위로 임관한 뒤 십구 년간 군인으로 복무했습니다. 장세동, 허삼수, 허문도 등과 함께 전두환의 최측근 중의 한 사람으로 전두환, 노태우 등과 함께 십이 십이 쿠데타에 참여 정권을 찬탈했습니다. 제오 공화국 출범 직후 연좌제 폐지, 학생 두발 자율화, 불법 과외 금지, 야간 통행금지 등 통금령 폐지를 기획하여 성사시켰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제십사 대 국회의원, 천구백구십육 년 제십오 대 국회의원을 연임했습니다. 제오화국 실세의 한 사람으로도 불리기도 합니다. 구름도 자고 가는 이런 거죠. 추풍년. 추풍년 굽이마다 한 많은 사연 흘러간 그 세월을 뒤돌아보면 주름진 그 얼굴에 이슬이 맺혀 그 모습 흐렸구나 추풍령 고개. 예, 남상규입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시월 십오일 충청북도 청주에서 태어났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시월 십오일 충청북도 청주에서 태어 출생했고요. 천구백육십 년대 부산 육군참모부대에서 근무하던 중에 우연찮게 케이비에스 노래자랑 대회에 출연하게 됐고요. 그 계기로 케이비에스 전속 가수로 데뷔하게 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도 영화 추풍령의 동명 주제곡인 추풍령이 대히트하면서 인기 가수 반열에 올렸죠. 고향의 강, 산포도 처녀 등의 곡들이 큰 인기를 얻게 되면서 대중들에게 많은 인기를 얻게 됩니다. 그러던 중 일본 음반사의 빅테리아 코드사로부터 일본에서의 데뷔를 제안받았고 페터김과 더불어 일본에서 활동을 하게 된 가수가 되었습니다. 일본에서 활동을 함으로써 일본에서 인기를 얻게 되었으나 고국 생각에 우리나라로 귀국해 생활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구일 팔십삼 세로 별세하면서 유족으로는 일본에 살고 있는 아내와 두 딸을 두었다고 합니다. 아나운서였습니다. 키도 크고 잘생겼었지요. 변웅전 씨입니다. 천구백사십 년 시월 십오일 충청남도 서산군 서산면 읍내리에서 아버지 변창진과 어머니 배임동사의 이남 삼녀 중 장남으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방송인 정치인으로 제십오 대, 십육 대, 십팔 대 국회의원을 지냈고요. 자유선진당 대표도 역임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케이비에스 아나운서로 입사한 후 육십구 년 엠비씨로 이적을 했고요. 엠비씨의 유쾌한 청백전의 진행을 맡게 되었고, 여기서 동네 후배인 뽀빠이로 유명해진 이상용을 발탁해서 연예계에 데뷔시켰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제십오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자유민주연합 후보로 고향인 충청북도 서산시 태안군 선거구에 출마해 당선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구십팔 년까지 자유민주연합 대변인으로 역임했고요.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자유민주연합 원내수석 부총리에 임명되기도 했습니다. 배우입니다. 조형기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시월 십오일 서울 출생으로 보성고등학교를 졸업했고 한상대 전 검찰총장과 아, 한상대 전 검찰총장과 고등학교 동기동창으로 매우 친하다고도 전해집니다. 엠비씨 십오 기 공채 출신으로 아버지는 유명한 배우였던 조항입니다. 또한 성범죄를 일으키며 몰락한 배우 조민기와 사촌지간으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이일 조형기는 국방부 홍보영화 촬영차 강원도 정선군에서 영화 제작진 출연진과 함께 읍내 한 여관에 투숙하게 됩니다. 다음날 팔월 삼일 조형기는 일행 등과 회식을 하면서 술에 만취되어 여관에 들어가지 못하고 자신의 소나타 승용차 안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동료들의 부축으로 겨우 여관에 들어왔을 정도로 만취 상태에서 그 다음날 팔월 사일 정오에 소주 한 병 이상과 저녁에 소주 한 병을 마셔 완전히 만취한 상태의 운전 중 사람을 들이받아 사망사고를 일으키고 뺑소니를 시도했다고 합니다. 조형기는 사고 현장에서 십이 킬로미터나 떨어진 도로 옆에 숲속의 시신을 유기한 후 다시 차에 탔다가 술이 너무 취한 나머지 차 안에서 잠들었고 일곱 시간 후 사건 현장에 도착한 경찰에 의해서 곧바로 체포됐습니다. 징역 오 년형이 확정됐고요. 교도소 복역 중 천구백구십삼 년 김영삼 정부의 가석방 조치로 석방되었죠. 모래시계에서 광주 계엄군 중사역으로 좋은 연기를 선보이기도 했고요. 그 외에도 이천이 년도 드라마 명랑소년 성, 성공기에선 장나라의 속을 썩이는 아빠이자 부부보험 사기단을 연기하기도 했죠. 영화 코미디언 커넥션에서 중후한 악역 연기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뽕 시리즈를 비롯한 국산 에로물의 주연으로 출연한 적이 있어 이것을 개그 소재로 많이 썼습니다. 음주운전, 뺑소니, 상해치사 및 시체 유기 시도라는 업보가 있었기에 그의 티비 출연에 대한 네티즌들의 비판은 시종일관 강력했고요. 결국 이천십칠 년에 나온 황금알을 마지막으로 방송활동 자체가 끊겼습니다. 이제 사실상 연예인 활동은 끝났다고 봐도 무방한 상태입니다. 여배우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생 최명길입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대학 신문방송과를 지망했다가 낙방하고 재수하던 중 천구백팔십일 년 엠비씨 십삼 기 공채 탤런트에 응시하여 연예계에 데뷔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영화 장밋빛 인생으로 프랑스 낭트 영화제 여주연상 및 청룡영화제 여우주연상을, 드라마 결혼으로 에스비에스 연기대상을 수상하면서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케이비에스 대하드라마 용의 눈물로 연기대상 최우수상을 받기도 했고요. 구십 년대 태양초 고추장 씨에프를 촬영하면서 대중들에게 널리 알려졌습니다. 이천이 년도 케이비에스 대하드라마 명성황후의 배우 이미연의 중도 하차로 인해 명성황후 역을 맡게 되어 큰 사랑을 받았죠. 천구백구십오 년도 유월에는 김한길과 결혼해 세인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오늘 기일을 맞는 분 한번 보겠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우리나라 이 대 국왕 정종이 오늘 기일이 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십이월 일일 날 나신 조만식 선생님의 오늘의 기일이 되겠습니다. 한국의 독립운동가이자 일제강점기의 교육자, 종교인, 언론인이었던 시민단체의 정치인입니다. 이십이 세 이후 상업과 종교활동에 종사하다가 천구백십구 년 삼일월 운동과 중국 출국 실패 등으로 투옥당하기도 했고요. 오산학교에서 교사와 교장으로 교편을 잡기도 했습니다. 일제강점기 하에 교육활동과 물산장려운동, 국내 민간 자본으로 대학 설립 추진운동인 민립대학 기성회 운동, 와이엠씨에이 평양지회 설립, 신간회 등을 주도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일월 평양 고려호텔에 감금된 후 한국전쟁 발발 후인 천구백오십 년 시월 십오일 조만식은 북조선 내무성 안에서 일단의 내무소원들에 의해 사살됐다고 합니다. 국산 물산장려운동과 일본 제품 불매운동을 적극적으로 주도하여 조선의 간디라는 별명이 붙기도 했습니다. 덕운당 청호 스님입니다. 청호 스님은 천구백사십오 년 강원도 철원에서 태어나 경남고등학교와 고려대 법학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인천 용화사 법보선원에서 조실 전강 스님을 은사로 출가를 했고요. 천구백칠십오 년 법주사에서 석암 화상으로부터 비구계를 수지한 이후 김천 수도암, 해남 대흥사 등지에서 삼십오 안거를 성만했습니다. 전강문도회의 간곡한 요청으로 용주사 주지를 이천육 년, 이천십사 년 두 차례 역임했습니다. 동탄 용화사에서 이천십육 년 시월 십오일 오전 여섯 시 세수 칠십이 세 법납 사십사 세로 입적하셨습니다. 오늘 또 불교의 부처님 말씀 하나 전하겠습니다.
제일 싫어하는 나이가 들어서 이 병은 겪지 말아야 되겠다고 많이들 이야기하는 병입니다. 병을 뭐 겪어야 되는 건 없습니다만, 이거 치매, 파킨슨 예방과 치유를 원할 때, 치매 예방을 하든가 치매기가 약간 있다든가 했을 때 이것을 예방하고 치유하는 진언입니다. 옴 아리나야 훔바타, 옴 아리나야 훔바타, 옴 아리나 쓰면서 외우고 쓰면서 외우고 하루 수십 번 반복하면 치매도 예방되고 파킨슨도 예방되고 치매도 치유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외우고 쓰고 많이 외우고 쓰셔서 정신 건강에 일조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또 나머지 시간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역사 쌓으시고요. 환절기에 건강 더욱더욱 조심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내일 또 여러분 또 만나겠습니다. 아미야, 방송 끝났네요. 인사하고 방송만 하면 자면 아이고 시청자들이 뭐라 하는지 아나? 아이고 자는 것도 이쁘다. 앞에서 엎드려서 인사하는 것 같은 게, 응? 근데 스님 이야기를 들어야지 되는데 너는 다 이미 다 듣고 있어가지고 앉아. 앉아서 인사하고. 여러분 졸아서 죄송합니다. 환절기에 건강하시고요. 내일 또 여러분 봬요. 바이바이입니다. See you again. 여러분 감사합니다.